안녕하세요, 아빠곰입니다. 오늘은 페이스리프트된 그랜저 IG 더 뉴 그랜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하고요. 제가 보고 온 모델은 프리미엄 모델의 프리미엄 초이스 옵션 선택과 그 다음에 플래티넘 옵션, 그 다음에 십팔 인치 휠, 요렇게 세 가지가 추가된 걸로 알고 있어요. 외관 색상은 미드나잇 블랙에 실내는 블랙 색상이고 함께 이 차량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관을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이제 여기 보시면 앞부분 그릴 쪽이고요. 어, 이 부분은 호불호가 조금 많이 나뉘는 것 같은데 저는 솔직히 사진상으로 봤을 때 조금 걱정을 했는데 실물을 보니까 꽤 멋이 있더라고요. 요거는 실제로 한번 봐야지 되는 모델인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데이라이트 부분이고 헤드램프 부분 같이 보이시죠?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클리어 램프가 두 개가 이제 들어가 있는데 두 개 다 이제 하향등 우선 기본 적용이 돼 있고 안쪽에 큰 클리어 램프 쪽이 이제 하향등과 상향등 같이 되는 헤드램프입니다. 헤드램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우선 제가 초점을 헤드라이트로 맞춰서 여기 이제 그 데이라이트와 깜빡이 나오는 부분 초점이 살짝 나가 보는, 보이는데 이 부분은 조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요게 이제 보면은 이제 데이라이트가 켜진 거고 이제 깜빡이, 그리고 요게 이제 라이트를 킨 거고, 보면은 아래쪽과 위쪽에 이제 두 개 전부 다 클리어 램프 쪽에 이제 라이트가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보면은 상향등, 상향등 켰을 때 여기서는 잘 안 보이긴 하지만 이제 상향등 키면 조금 더 옆쪽이 밝아지죠. 이제 아래쪽에 라이트가 위쪽까지 같이 비춰진다고 보시면 되세요. 여기 보시면은 에어 덕트가 있는데 에어 덕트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진짜 같아가지고 제가 한번 막 안쪽으로 찾아봤는데 우선 이 프리미엄 모델에 달려있는 에어 덕트는 이게 그냥 모양인 것 같아요. 제가 반대쪽에 그 휴대폰 놓고서 플래시로 이제 켜봤는데도 안쪽에서 반 보이더라고요, 빛이. 이걸로 봐서는 요거는 아마 그냥 모양만 이렇게 해놨지 않나 싶습니다. 이게 이제 헤드램프 옆부분 따라서 헤드램프 옆쪽으로 해서 앞쪽 이제 바뀐데, 요게 이제 옵션으로 적용된 십팔 인치 휠이고 미쉐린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휠캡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 부분도 이제 소나타 디엠팔 때와 마찬가지로 이제 디테일을 줘가지고 상당히 멋스러운 그런 휠 디자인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여기 아웃사이드 미러 쪽 보면은 예전 아이지 모델하고 이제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 동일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요게 이제 보면은 이게 유광이에요. 유광이고 이제 A 필러부터 이제 C 필러까지 떨어지는 그 라인 쪽도 전부 다 유광인데 요거는 캘리그래피만 이제 반광이 들어가는 거는 조금은 아쉬운 것 같아요. 예전에도 뭐 모던에서는 그 유광이고 그 위에 이제 프리미엄부터는 이제 반광이 들어갔었는데 요번엔 캘리그래피만 반광이 들어가기 때문에 요건 조금 아쉽습니다. 여기가 이제 손잡이 부분인데 도어 캐치 부분은 예전 아이지랑 거의 동일한 것 같아요. 네, 이 옆쪽에 보면은 사이드 가니쉬도 요게 보면은 유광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뭐 잘 안 보이긴 하지만 요것도 살짝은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무광, 반광이었으면 조금 더 좋았을 것 같은데요. 네, 뒷부분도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요게 이제 그 헤, 뒤에 리어 램프 부분이고 프리미엄만 이제 그 뒤에 헤드램프 부분이 틀려요. 카탈로그나 이런데 익스클루시브나 셀, 캘리그래피 같은 경우에는 나와 있어서 많이 보셨을 텐데 일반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들어오시는지 궁금하신 경우가 있어서 이것도 함께 보여드릴게요. 일반적으로 이게 미등이 이제 그냥 들어왔을 때고, 요거는 이제 깜빡이를 켰을 때, 그리고 요게 이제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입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를 밟고 나서 이제 깜빡이를 켰을 때고요. 요렇게 이제 뒤쪽에 라이트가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고, 마지막 하나 안 들어왔던 부분은 이제 후진등이에요. 이제 익스클루시브나 캘리그래피 같은 경우에는 후진 가이드라인이 있기 때문에 후진등은 따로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요 현대마크 윗부분을 누르면 트렁크도 열리게 돼 있어요. 다시 닫아 볼게요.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이중접합 유리예요. 이중접합 차음 유리고, 요게 보시면은 이제 유리가 그 양쪽에 붙어 있는 게 보이시죠? 잘 이해가 안 가신다면 요거 보시면은 요게 이제 일반 유리가 요렇게 생겼고, 아까 보신 건 이중접합 유리. 요렇게 보시니까 차이점을 아시겠죠? 네, 요게 보시면은 이제 요거는 사진으로만 촬영을 해왔고요. 요게 이제 이 점 오 차량 엔진룸 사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게 이제 사진으로 보여드리면은 요게 이제 그 머플러 팁인데, 캘리그래피 같은 경우에는 머플러 팁이 이제 트윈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싱글로 되어 있고 안쪽에 머플러가 진짜로 들어가 있어요. 요거는.
네, 이번에 그랜저에 다시 적용이 된, 예전에는 적용이 됐다가 빠졌었어요. 이 기능이 이제 다시 적용이 된 건데, 어, 뭐냐면 리모컨으로 이제 창문을 닫는 버-, 기능이에요. 이게 뭐 큰 기능은 아니긴 한데 기껏 식무, 시동 다 끄고 나서 이제 내렸는데 창문이 한쪽에 안 열려 있어 가지고 다시 차에 타서 창문 닫고 이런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요 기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리모컨으로 창문을 닫을 수 있다 보니까 요거는 이제 조금 좋아진 것 같아요. 네, 이제 한번 실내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도어 캐치 쪽에 있는 리퀘스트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도어가 열리고 잠그는 기능이 있습니다. 운전석 문을 열고서 보면은 이제 가장 먼저 보이는 이제 운전석 쪽에 창문 이제 조작 버튼하고 아웃사이드 미러 조작 버튼인데, 요게 이제 위쪽에 현대차들은 모두 동일하게 생겼어요. 위쪽에 이제 그 아웃사이드 미러 조정하는 것과 그 바로 아래에 이제 창문 조정하는 버튼들이 있고 all auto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열고 들어갔을 때 핸들 바로 옆에 있는 버튼들이 있는데 이 버튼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가장 왼쪽에 있는 이 다이얼 버튼은 요건 이제 헤드램프 높낮이 조절을 하는 거고, 일 단부터 삼 단계까지 해서 돌려서 이제 핸드, 헤드램프 높이를 조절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옆에 위쪽에 있는 거는 차로 유지 장치인데, 차를 이제 가운데에다 이제 놓고서 요거를 이제 유지를 핸들을 살짝 살짝 조향을 해줘서 조정을 해주는 장치고, 요거는 이제 속도가 육십 킬로미터 이상 속도부터 작동을 하는 장치입니다. 그 아래에 있는 버튼 같은 경우는 이제 주유구 버튼. 아, 요거는 뭐 설명 안 드려도 버튼 눌러서 주유구를 여는 버튼이라는 걸 아시겠죠? 그리고 그 옆에 자동차 그림이 있고 그 위, 뒤에 보면은 이제 뚜껑이 하나가 붙어 있는데 요거 이제 트렁크 여는 버튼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 이제 전동식 트렁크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버튼을 누르면 이제 트렁크가 열리고 닫을 때는 뒤에 가서 이제 버튼을 눌러야지만 닫히고요. 그 위에 이제 자동차가 있고 S 표시가 두 개가 있고 오프 버튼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자동 차량 제어 장치, 자동차 자세 제어 장치고, 요거는 안전장치이기 때문에 항상 켜고 다니시는 게 좋아요. 네, 요게 스티어링 휠인데요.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소나타 디엠팔과 거의 동일해요. 요거는 이제 작동 버튼은 왼쪽에는 이제 오디오 조정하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량 메뉴 설정이나 아니면은 그 크로-, smart cruise control 이런 것들 작동할 때 사용하는 버튼들이 있습니다. 네, 요게 지금 보시면 key on을 했을 때, 그러니까 시동을 걸면은 이제 보이는 화면이고, 제가 봤을 때 그래, 더 뉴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기본 디지털 계기판을 위해서 이제 설계가 아예 자, 제작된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플래티넘을 선택을 안 하면은 딱 요 화면에 이제 예전에 보던 아날로그 계기판이 요 앞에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계기판하고 실제로 운전자하고 되게 가까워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은 어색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제 내비게이션인데 예전 그랜저 아이지의 팔 인치에서 이제 십이 점 삼 인치로 내비게이션 화면 자체가 굉장히 이제 넓어지고 커졌기 때문에, 어, 이제 많은 정보를 한꺼번에 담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요게 이제 그 차량 시동 걸고 끌 수 있는 스타트 버튼이고요. 옆으로 보면은 여기가 이제 그 오디오 조작하는 버튼들이고요. 비상등과 함께 일렬로 사용하기 편하게 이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ambient light와 송풍구를 함께 보실 수가 있고요. 요게 이제 플래티넘 옵션을 선택했을 때 그 들어가는 터치식 공조 버튼인데, 보시면은 물리적인 버튼과 가운데 이제 터치 버튼이 같이 있어요. 버튼들, 물리 버튼 같은 경우에 이제 자주 사용하는 것들을 이제 앞쪽으로 빼놓은 것 같고, 터치 버튼들도 이렇게 제가 만져봤는데, 어, 아, 잘 안 눌리거나 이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딱 누르고자 했을 때 눌렀을 때 바로바로 반응도 잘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사용하기 굉장히 편안할 것 같습니다. 네, 요게 보시면은 버튼식 변속기인데요. 에스비더블유 이제 변속기인데, 요거는 이제 처음 사용할 때는 조금은 어색한 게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운행을 해보면은 편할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잠깐 운행을 해보기는 했는데 요거는 저는 뭐 크게 이질감은 없어서 잘 쉽게 운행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휴대폰 무선 충전되는 곳과 이제 유에스비 단자가 들어가 있어요. 하나는 충전 단자고 하나는 이제 유에스비 음악 같은 거 담는 단자입니다. 요건 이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버튼이고, 여기는 이제 컵홀더예요. 이제 슬라이딩으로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건데 컵홀더가 살짝은 조금 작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는 하이패스와 이제 그 실내등 켜고 끄는 버튼들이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면은 여기에 이제 선루프 조정하는 버튼들까지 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네, 이번에는 와이퍼 작동하는 레버와 이제 그 라이트 켜고 끌 수 있는 레버 스위치를 볼 건데, 요거는 예전 디엠팔 소나타와 좀 비슷한 형태로 나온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게 그랜저가 이번에 좀 많이 커졌다고 하는데 얼마나 커졌는지 조금 궁금해서 제가 한번 운전석 시트를 맨 뒤로 한번 옮겨봤어요. 옮겨보고 우선은 타봤는데, 어, 일단 제 발이 안 닿아요. 앞에 footrest와 브레이크, 엑셀 페달 모두 다 발을 쭉 뻗어도 안 닿아가지고 작은 키는 아닌데 조금은 그렇고요. 그 상태에서 뒤에를 타봤는데도 제가 타고 나서도 이제 무릎 공간이 앞에 하고 주먹 하나 이상 들어갈 정도로 많은 공간이 남아서 실내 공간은 정말 이제 최고 같아요.
요게 이제 뒷좌석의 리어 콘솔 박스고, 보면은 앞쪽에는 이제 컵홀더가 있고, 이제 콘솔 박스를 열어서 이곳에서 수납함도 가능하고 유에스비 충전도 가능한 그런 공간입니다. 네, 전동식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동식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리모컨을 눌러서 이제 처-, 트렁크를 열 수가 있고, 닫는 거는 안 돼요. 닫는 거는 가서 버튼을 눌러서 이제 닫아줘야 됩니다. 네, 오늘은 저랑 같이 더 뉴 그랜저 차량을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는데요. 어, 이제 자세한 부분은 이제 제가 차량이 나오면 그 차량으로도 한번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즐겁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함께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